원래 캐디의 역할은 플레이에 도움을 주고 어드바이스 주고 뭐 이런 역할인데 지금은 진행을 좀 빠르게 하는 <laughs> 이 요소가 더 커진 것 같은데.
네. 네. 아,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행복골프 하세요.
안녕하세요, 로리박입니다.
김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기적의 퍼팅 도우미 시리즈 계속 하다가 중간에 다른 주제를 한번 할까 해서 어, 이번 주제는 조금 색다른 건데 오늘 주제는 뭐죠, 선생님?
노캐디 라운드.
아, 되게 그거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최근에 많이 늘고 있어요.
점점, 예, 더.
점점 늘고 있어요.
예, 예. 이게 사실 그 노캐디가 사실 트렌드라고 봐야 되죠. 왜냐면 미국과 일본, 뭐 유럽 저는 캐디 본 적이 없거든요.
없죠, 없죠.
예.
예. 그리고 너무 비싸죠.
비싸고 오히려 불편해, 캐디가 있는 게 어느 순간부터.
완전 초보자들은 필요하기도 한데 의존해서 하니까 그런 거거든요, 사실.
예. 사실 뭐 맞습니다.
미국서 골프 많이 쳐봤죠.
예.
캐디가 없어요.
근데 이제 다른 점은 미국은 카트가 잔디 페어웨이 안까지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사실 뭐 채를 갖다 주고 뭐 챙겨주고 뭐 이런 요소들이 사실 필요치 않아서.
없죠.
예.
예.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이제 칠 분 간격으로 또 경기 진행이 지연되면 안 되고 그런 요소들 때문에 캐디가 없으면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예. 그건 이제 골프장의 괴로움이죠. 골프장에는 요새는 거의 관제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카트가 움직이는 게 이 안에 관제실에서 다 보여요.
아, 맞아요. 예, 주주주주.
어디가 늦고 어디가 빠르고 어디가 정체되고 있고 다 보면서. 그러니까 하루에, 하루에 대한민국 골프장은 이렇게 성수기, 이제 유월, 칠월 이렇게 막 가을까지 이렇게 가면 십팔월 기준으로 하루에 백 팀 이상 들어와요. 백 팀 이상. 그러면 인원으로 보면 사백 명이 들어온다는 얘기잖아요.
일부, 일부, 이부 뭐 이렇게. 예. 그렇죠.
사백 명. 그러니까 이거를 속도 조절을 안 하면 안 되는 거죠.
음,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보통 하루에 뭐 삼, 사십 팀 성수기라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뭐 좀 뭐 몇 개 더 치고 뭐 지들끼리 알아서 이렇게 하더라도 진행상 아무 문제가 없는데, 대한민국은 보통 골프장은 보통 육 분, 칠 분 간격 티업이잖아요.
여유, 여유가 있죠. 아무래도. <laughs> 네.
칠 분 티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앞뒤 팀 간격이 칠 분 안에 끝나고 밀고 가야 되는데, 이거는 캐디라고 하는 어떤 요소가 없으면 이, 이 간격, 이, 이 일정한 어떤 텀을 지켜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캐디의 존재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이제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특수한, 처음에는 이제 사장님, 회장님들의 골프였잖아요.
환경. 예.
대한민국에 도입된 골프라는 게 최상류층의 어떤 골프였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보조 인원이 따라, 비서가 따라 붙어야 되는 문화로부터 시작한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점점 진화하다 보니까 지금에 이르러서는 이런 진행 때문에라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잡히죠.
원래 캐디의 역할은 플레이에 도움을 주고 뭐 어드바이스 주고 뭐 이런 역할인데 지금은 진행을 좀 빠르게 하는 <laughs> 이 요소가 더 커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예. 훨씬 커졌고, 그 다음에 또 뭐 일부 캐디는 은행 업무까지 담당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렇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기할 때 뭐 돈을 주고받는 거를 <laughs> 중개해 주는 역할까지 하고.
그러니까 이 얘기하기 전에 이제 최근에 저희 원래회 다산 원래회 갔는데 제가 초보자 세 명을 데리고 갔단 말이죠.
네네네. 음, 음.
근데 초보자들이 이것저것 질문을 하니까 캐디의 약간 어투가 약간 그 회원을 무시하는 듯한, 예, 그런, 그러니까 그런 약간 악유가 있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 회원하고.
음,
그래서 제가 그걸 부드럽게 해결하기 위해서 캐디 한 명이 네 명 봐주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다.
음,
그러니까 그 정도는 이해하고 어떤 이런 좋은 분위기에서 가자 막 이렇게 했는데 이 캐디의 그런 어떤 회원에 대한 무시함이 점점 더 심해지는 거야.
음, 음,
그래서 후반 시작할 때 제가 굉장히 좀 뭐라고 하고 그다음부터 이제 캐디의 태도가 바뀌기도 했는데 어떤 문화 자체가 이 되게 조금 질이 떨어지는 캐디가 많이 있기도 하고 사실.
음, 음, 음. 어, 어.
그리고 우리가 캐디의 어떤 눈치를 봐야 되는 이런 분위기로 이- 하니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렇죠.
네. 이게 캐디가 캐디를 잘못 만나면은 내가 비싸게 돈 주고 어렵게 시간 내서 간 그 라운드를 망칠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그런 것 때문에 막 회원 중에 한 명은 아, 씨, 팁을 한 일, 이만 원 주고 시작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죠.
뭐 이런 얘기 하기도 하고.
맞아, 맞아.
그래서 이 캐디 기분을 맞추려고 우리가 가는 거 아닌데 약간 조금 짜증난 어떤 그런 상황도 발생했어요.
뭐 캐디 입장에서 보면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 치는 사람들이 봤을 때 자기의 노동 강도, 서비스 강도 이거에 비해서 이제 완전 비기너가 한두 명 끼어 있다 그러면 노동 강도가 굉장히 세지는 건 틀림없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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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짜증나겠지. 예.
그건 틀림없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우리나라 십사만 원 기준으로 보죠.
십오만 원 올랐어요.
근데 이제 서울 경기 이쪽은 십오만 원 정도 되잖아요.
예, 예.
여기다가 이제 약간의 팁까지 더해지고 이러면 굉장히 비싼 거예요.
십육만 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 인당으로 나누면 그냥 평균에 십육이라고 가정해 보면 거의 한 사만 원씩 내는 거란 말이에요.
한 사만 원씩 내요, 늘. 예, 예,
사만 원씩. 근데 엊그제 누가 우리 회원 중에 한 분이 갔다 오셨는데 빅토리아 씨씨 퍼블릭 나인홀 두 바퀴 도는 거.
예. 네네네.
근데 그게 노캐디란 말이죠. 노캐디. 근데 우리가 그린피를 예를 들어서 뭐 한 이십만 원이라고 보더라도 이거 지금 한 사만 원 되죠. 플러스. 그 다음에 카트비가 있죠 또.
카트비
카트비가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에서 제일 비싸요.
삼만 원. 제일 비싸죠. <laughs> 비상식적이죠.
거의 일 인당 삼만 원 가까이 내죠. 이만 오천 원.
팀당 십만 원 정도 하죠. 음, 음.
거의 십만 원 정도 낸단 말이에요. 그럼 이만 오천 원 또 추가되잖아요. 그럼 이것만 하더라도 기초적으로 들어 이십만 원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십육만 오천 원.
이십육만 원.
거기다가 밥 먹고 어쩌고 하면 삼십만 원 가까이 된다는 거예요.
밥 먹는 거.
근데 이제 빅토리아 씨씨는 주중에 보통 이 부, 낮 시간에 치면 한 십만 원, 새벽 타임 일 부 타임에 치면 한 팔만 원, 칠, 팔만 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노카트, 아니, 노캐디니까, 노캐디니까 굉장히 비용이 떨어지는 거죠.
별도 예, 좀 떨어지는 거고 서원힐스도 보면 야간에 너무 인기가 좋아서 요새는 추첨제인데 야간 나인홀 도는 거거든요.
네. 음, 음,
딱 그 한 저녁 한 여덟 시, 아홉 시쯤부터 출발하는 건데 노캐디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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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좋아요. 캐디가 없어. 우리가 이렇게 활용하고 하니까 비용도 세이브가 되고 캐디비가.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불황이고 전체적으로 골프장들도 장사도 잘 안 되고 이러니까 이제 고객 유치 차원에서 이 캐디피라고 하는 게 고객들한테 꽤 부담이 되는 금액이다라고 하는 걸 골프장도 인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서비스 모델들이 점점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아예 우리는 노캐디 골프장이다 이런 것도 한, 한, 한두 군데씩 생기고.
그렇죠. 그렇게 나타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을 선택해서 가는 어떤 것도 굉장히 지혜로운 거다 이렇게 보여져요.
예, 좀 트렌드에 앞서가는 거죠. 왜냐면 캐디 비용, 그 다음에 카트도 요새는 선생님 에이아이처럼 로보트가 쫓아오는 카트 있어요.
쫓아오는 카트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더 저렴하고 천 원, 만 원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노 캐디, 노 캐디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이 일, 비용 절감 차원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고, 전 세계적으로 캐디가 이렇게 발달해 있는 나라는 동남아.
일 인 일 캐디죠.
일 인, 뭐, 예를 들어 일 인 일 캐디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캐디 한 명이 하는 것만큼도 잘 못해요.
그럼 노동력이 싸니까 잘 못하죠. 예.
예.
생산성은 높죠, 우리는.
생산성 높지 않아요. 근데 그냥 캐-, 노 캐디로 도는 게 이제 비용 절감 차원에서 하면 굉장히 유익하다. 왜냐면 일 인당 사만 원 정도인데 이거 무시할 수 없는 돈이잖아요, 사실.
꽤 된, 꽤, 꽤.
게다가 퍼블릭 같은 데를 도는데 일 인당 사만 원이면 거의 오십 퍼센트를 얘가 차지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비용 절감.
어, 그러네요. 그렇게 따지니까.
굉장히 큰 거죠.
<laughs> 어, 그린피가 비율로 따져보니까.
일본만 하더라도 캐디가 거의 없어요. 왜냐면 인건비가 굉장히 올라가가지고 캐디를 쓰겠다 그런 거에 선택해서 쓰게 하거든요. 근데 할머니들이 나와요.
할머니들 <laughs> 옛날
그래서 볼 찾으러 이렇게 언덕 같은 데 이렇게 가시면 내가 걱정되는 상황이에요. <laughs> 저 할머니 어떡하지? 저 쓰러지시면 안 되는데. 이런 분, 그냥 계세요.
계세요. 제가 갔다 그러고.
제가 갔다 올게요. 뭐 이런 분위기야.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캐디가 이렇게 발달해 있고 이렇게 비용이 비싼 거는 사실은 대한민국의 굉장히 특이한 현상이다. 그래서 비용 차원에서 노 캐디 골프장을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서 봐서 도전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 두 번째는 제가 이 노 캐디 시스템을 얘기하는 것은 실력 향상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향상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노 캐디 시스템 해볼 만해요.
캐디가 없으니까 자기가 다 해야 되잖아요. 그죠? 처음에는 귀찮아요. 그러니까 클럽도 닦아야 되고 또 뭐 가지고 갔다가 다시 와야 되고 복잡한데, 가장 중요한 것은 클럽을 선택하고 선택하고 실행하는 것을 자기가 오, 온전히 자기가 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뭐 골프 매니지먼트라고 봐야 되겠죠. 이 클럽을 선택하고 이런 것도 그것도 하나의 경험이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거리 자기가 확정해야 돼요. 누구 탓할 수가 없잖아요.
음.
맨날 물어봐요, 캐디한테. 거리 얼마나 돼요?
네, 그래서 틀렸네, 맞네. 아, 그것도 좀 짜증나긴 해요, 사실.
예, 예. 또, 또 잘, 잘못 불러주는 캐디도 있고, 또 캐디 중에 또 경험이 많다고 하는 친구들은 이 사람 샷을 봐가지고 거리를 불러줘요.
<laughs> 맞아, 맞아.
이 사람하고 나하고 비슷한 거리에 있는데 이 사람한테는 백이십 미터 남았다 그러고 저한테는 살짝 와가지고 백 미터 남았다 그러고.
예, 예. 백 미터, 어, 백 미터, 예.
왜냐면 이 사람 거리가 잘 안 나니까 길게 불러가지고 클럽 길게 잡게 하려는 그런 요령도 피운단 말이죠. 그러니까 거리에 대한 판단도 사실은 캐디가 없다면 오롯이 자기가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책임도 자기가 져야 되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도 예를 들어 거리 측정기 가지고 잴 수도 있고, 아니면 거리 말뚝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보고서 확인하죠.
그렇죠. 백말뚝 뭐,
이렇게 있으면 백 지점에 말뚝이 꼽혀 있고 백오십 지점에 꼽혀 있고 이백 지점에 꼽혀 있는데 그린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실제로는 그린 센터 기준으로 이게 거리가 측정돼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앞핀은 이제 핀 색깔은 핀은 색깔별로 구별이 되게 돼 있어요. 앞핀은 대체로 불 빨간색, 중핀은 흰색, 맞나요?
보통 빨간색. 음. 예.
뭐 골프장마다, 예, 백핀 뭐 다른 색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다음 백핀은 노란색. 음.
그건 이제 골프장한테 물어보면 돼요. 근데 요게 대충 십 미터 간격이라고 계산해요, 보통.
음.
센터핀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이게 백 미터다. 그럼 백핀으로 가면 백십, 앞핀으로는 구십. 핀 꼽는 사람도 대충 그거를 십 미터 정도 간격을 보고서 꼽아요.
요새는 거리 측정기가 거의 대중화돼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시계처럼 해가지고, 예, 불러주잖아요.
그렇죠. 뭐 부르기도 하-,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딱 누르면.
근데 그게 있으면 그걸로 하되, 또 안 보이거나 잘 안 될 때도 있거든요.
음.
그럼 이 거리 말뚝을 확인하고, 또 꽤 이게 어떤 회원들 관리를 잘 하고 있는 골프장은 요런 데 이제 스프링클러나 이런 마크 있잖아요.
대충 대략 알 수 있죠. 아, 맞아. 밑, 밑에 있어요, 맞아, 거리가.
요런 데도 표시가 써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팔십 미터 이렇게 써 있어요. 그건 뭐냐면 그린 센터 기준으로 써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거리를 측정하고 자기가 관리하는 것도 하나의 능력이에요. 자기의 능력. 맨날 캐디한테 의존하는 게 아니라. 근데 노캐디 시스템으로 하면 이 거리를 측정하고 클럽을 선택하고 실행하고 라고 하는 거를 자기 스스로 주도적으로 해야 되죠. 그래서 굉장히 실력이 늘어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 내, 내가 이렇게 카트를 타고, 음, 카트는 있으니까 카트 타고 가다가 내 공이 여기 있다 그러면 대부분 이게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클럽을 한 두세 개 가지고 가죠.
그렇죠.
이것도 버릇이 되죠.
선수들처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가장 핵심은 퍼, 퍼팅 그린이에요.
가- 핵심. 예. 그린에서의 플레이죠. 예.
그린 플레이예요.
음.
이게 그린 경사를 읽고, 그 다음에 오르막인지 내리막인지 살피고, 이거를, 아, 예를 들어 초보자들 데리고 가보면 특히 여자분들은 아무 노력도 안 해.
그냥 이렇게 서 있어요.
그냥 멍하니 서 있어. 그다음 캐디가 나중에 이 방향으로 치세요. 그러면 이렇게 치고, 아우, 들어갔네, 안 들어갔네.
아예 마크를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 공 앞에다 하는지.
그래서 이게 확 늘어요. 한, 한두 번만 해보면.
그리고 여러분들 그 퍼팅 실력이란 철저하게 데이터의 축적이야.
네.
많이 놔본 사람이 잘 그린 읽기 능력이 훨씬 더 향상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노캐디 시스템 강추예요. 노캐디.
저는 노캐디가 편하고 <laughs> 강추 강추.
예, 예. 근데 저는 이제 제 그 제자들한테는 강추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눈이 잘 안 보여요.
맞아요.
이게 녹내장이 좀 와가지고. 그래서 공이 뜨면 안 보여요, 아예. 그래서 캐디가 없는 데 가면 되게 불편해. 공을 못 찾아. 맨날 주변 사람들이 내, 내 공 어디 갔냐고 내가 물어봐야 되고, <laughs> 내 공 보셨어요? 막 이래야 되고. 그래, 그런 상황에서는 캐디가 있는 데를 선호하긴 하지만, 저는 제자들한테 이거를 알려줄 때는 노캐디를 해봐라. 그리고 우리 왜 제주도 가잖아요. 제주도 가면 우리 노캐디로 돌잖아요.
노캐디죠. 예.
퍼블릭 나인홀을.
예.
그렇게 해서 한 이, 삼 일 거기 돌고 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굉장히 만들어요. 알아서 착착 움직여요.
움직이죠. 예.
착착 움직여요. 누구한테 잘 묻지도 않고.
그러니까 골프 매니지먼트 실력이 현저히 상승하죠.
현저히 늘어난다. 그래서 저는 일부러라도, 일부러라도 저는 노캐디 시스템의 라운드를 해보시길 권합니다.
가능하지 않아요.
우리나라는 왜 카트가 못 들어간 줄 알아요?
그린 손상 아니, 아니 그러니까 페어웨이 손상?
그렇죠. 그런데 이제 페어웨이, 그럼 미국 잔디는 손상이 안 되나요?
왜냐면 팀 수가 훨씬 적으니까.
적고, 또 두 번째는 평지가 많아요.
딱. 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나라는 산악형 골프장이 많아요.
위험성. 예.
그래가지고 이, 이게 평지면, 평지, 아니 위험하기도 하고, 평지면 바퀴가 스무스하게 굴르잖아요.
위험하겠다. 음.
근데 오르막이면 잔디에 가해지는 하중이 굉장히 커지죠.
음, 음. 잔디 손상이 엄청 심해.
그럼 잔디가 패여버려요. 이렇게 바퀴 헛돌기 한 두 번만 돌면 잔디가 이만큼이 파여버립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페어웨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지금 그 왜?
아니, 평평한 어떤 코스는 들어가도 되고.
아니 안전 문제가 상당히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요.
있어요, 있어요. 예. 어쨌든 일부러라도 노 캐디 있는, 노 캐디 시스템으로 운영하는 골프장에 좀 도전해 볼 필요가 있다.
두려워하지 말자.
예, 두려워하지 말자. 한두 번만 가보면 지금 이, 이 우리 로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어, 이거 되게 편하네. 캐디 눈치 안 봐도 되고. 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는 뭐 연습 삼아 자기가 라운드 갔다 그러면 뭐 앞뒤 팀 간격 봐가지고 한 번 더 칠 수도 있는 거고.
한 번 더 치고. 그렇죠. 예. 아, 막 캐디 눈치 보고 멀리건 주는 것도 뭐 해야 되지, 뭐 빨리 오케이 줘야 되지, 뭐 이거 플레이가 너무 불편합니다, 사실은.
예, 눈치 봐야 되고. 네. 그래서 여러분 노캐디 시스템에 꼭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행복골프 하세요.